K 디지털 트레이닝이란 첨단산업 디지털 핵심 실무인재 양성훈련 산업을 말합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촉발된 디지털 전환에 따라 기업의 디지털 개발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전공 청년이라도 디지털 신기술 분야 현장에서 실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기업이 문제를 제시한 뒤 훈련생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능동적인 학습 환경을 구축하고 개인별 역량에 맞춰 훈련을 실시합니다. 응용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훈련 과정을 제공합니다. 국민내일 배움카드를 발급받은 자영업자와 대학생, 그리고 근로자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며 최초 일 회 훈련비 전액 지원, 백사십 시간 이상 수강 시 매월 훈련 장려금 및 특별 훈련 수당이 지급됩니다. 훈련 과정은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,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, 한가람 아이티 전문 교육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참여 기업의 혜택은 기업 맞춤형 인재 양성이 가능합니다. 즉시 업무 수행이 가능한 직원을 채용할 기회가 제공됩니다.